우승을 향해 달려라!
여기서 레이스를 멈추고 태풍이 지나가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관중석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안전한 실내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건 여기 있다.
네.
닦고 나서 좀 쉬도록 해.
아, 비 한 번 엄청 퍼붓네.
서세인 그 녀석 뭐야? 완전 실망이야.
신아, 잠깐만.
한 번만 더 서세인을 설득해보자.
여기는 다크솔저스 대기실이잖아. 갑자기 여긴 왜 왔어?
멍청한.
어?
차신부터 처리하라고 했잖아. 헥터랑 아이작이 다른 놈들을 상대하는 동안 그 녀석의 초이카를 망가뜨릴 기회는 충분히 있었다. 한심한 녀석 같으니.
서세인!
어?
동생 병원비라고 하던데 무슨 소리야?
너랑 상관없으니까 신경 꺼.
아니, 서세인 잠깐만!
서세인 동생이 지금 병원에 입원했거든.
뭐?
아이작! 그만해!
지금까지 보스가 서세인 동생의 병원비는 물론이고 수술비까지 다 내줬거든. 그리고 생활비까지 보스의 도움을 받고 있어.
뭐? 그럼 설마...
그래, 만약 보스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지원은 그대로 다 끊기게 되는 거지. 그래서 서세인은 억지로 반칙을 하면서 레이스를 하고 있는 거야. 동생을 위해서.
됐어. 이제 그만 얘기해.
그런 사정이 있을 줄은 몰랐어.
서세인.
내 사정이니까 신경 쓰지 마. 이유야 어찌됐든 반칙은 반칙이니까. 난 다크솔저스의 멤버로서 보스의 명령대로 움직일 뿐이다.
그래, 좋아. 그래서 그런 거라면 반칙이든 뭐든 네 마음대로 해.
뭐?
너 제정신이야? 반칙을 마음대로 하라니.
그렇지만 나도 지지 않을 거라고. <laughs> 아까 동생이랑 약속했거든. 널 꼭 이기겠다고 말이야.
차신.
이걸 차신의 음료수에 타는 거다. 그럼 배탈이 나서 레이스에 못 나가게 되지.
태풍 영향 없댔는데 큰일이군.
이러다 오늘 레이스 못하는 거 아니야? 언제까지 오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대체 무슨 짓을... 이봐!
이걸 놔!
다크솔저스의 네가 우리 대기실엔 왜 들어온 거야? 무슨 짓을 하려고?
알 것 없어.
말해! 무슨 짓을 할 생각이었지? 빨리 말하란 말이야!
이걸 놔. 이 손 치워! 안 돼!
예상대로 너였구나, 김성진. 지금 그걸 말이라고! 어떻게 네가 그런 짓을!
나도 그 일만 생각하면 미쳐버릴 것 같다고. 내가 내 손으로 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
와우! 여러분, 태풍이 왔었던 거 맞나요? 거짓말처럼 날씨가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럼 레이스를 다시 시작할게요.
가자!
샤이닝 위너즈!
승리만이 있을 뿐!
얘들아, 잘하고 와!
행운을 빌어줄게.
차신, 너 꼭 우승해야 돼.
오케이, 나만 믿어. 어?
동생이 경기장에 왔어.
진짜야?
수술 결과가 좋은 것 같아.
다행이다. 정말 잘 됐어.
동생이 지켜보고 있는데 반칙할 순 없지. 나도 정정당당히 싸우겠어.
정말이야?
그리고 널 반드시 이길 거야.
좋았어. 나도 지지 않을 거야. 가라, 제트 스톰본!
더 빨리 달려나가, 섀도우 베이머스!
오빠, 파이팅! 더 빨리! 오빠, 반드시 이겨야 돼. 선두를 차지하기 위해 격렬하게 싸우는 제트 스톰본과 섀도우 베이머스! 마지막 직선 코스! 승리의 여신은 누구에게 미소 지을 것인가?
가라, 제트 스톰본!
더 빨리, 섀도우 베이머스!